스모키가 그렇게 강한 편은 아니었는데요. 오, 맛있네요. 이 가격대에 비해서는 굉장히 맛있는 느낌이고, 저는 이번에 처음 구매해봤는데 정말 맛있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위스키와 안주를 소개하는 시간, 위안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만 원대 가성비 위스키인 이 블랙바틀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블랙바틀 같은 경우는 이만 원대의 가성비 위스키지만 천팔백칠십구 년에 만들어진 나름 역사와 전통이 있는 위스키인데요. 최초의 블랙바틀을 만든 사람은 이 전문 위스키 blender가 아니고 차를 만드는 tea blender들이었습니다. 이 tea blender들이 위스키를 만들고 이 위스키를 담기 위해서 독일제 까만 유리로 된 그 까만 병에 담다 보니 이름을 블랙바틀이라고 지었고요. 다만 이 블랙바틀이 최초에는 까만 병이었으나 세계 일 차 대전이 발발하면서 독일제 까만 유리의 수입이 어려워지자 그 뒤로는 여기 보이는 라프로익이나 아드벡처럼 이런 초록색 병에 담아서 출시가 되었었습니다. 그리고 이 최초 블랙바틀의 맛은 스모키가 그렇게 강한 편은 아니었는데요. 다만 이 천구백구십 년도에 블랙바틀이 대대적으로 맛을 개선하면서 이 아일라 피트의 싱글 몰트를 많이 원액으로 사용해서 굉장히 스모키한 맛을 강조했고요. 이렇게 스모키한 맛이 강했으나 이천십삼 년도에 이르러서 과거의 맛과 모양을 찾고자 병 모양도 이렇게 다시 까만색 유리로 바꾸고 맛도 비교적 스모키가 강하지 않은 나름 밸런스 있는 맛으로 변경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병을 보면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는데요. 이 얇고 넓은 병을 보면 마치 싱글톤의 병 모양과 유사하고요. 색깔은 정말 까매서 내부가 보이지 않네요. 저는 이 블랙바틀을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지난달에 이만 이천구백팔십 원을 주고 구매를 해왔고요. 이 금액은 정확하게 이 칠백 밀리리터 기준으로 조니워커 레드의 금액과 동일해서 오늘은 조니워커 레드와 블랙바틀을 한번 비교 시음해보고 각각의 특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제품 모두 어느 정도 스모키가 있는 걸로 유명하고 가격도 비슷하기 때문에 굉장히 재밌는 비교가 될 것 같고요. 페어링할 안주로는 역시 가성비가 좋은 이 건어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준비한 건어물은 총 세 가지로 많이 아시는 이 버터구이 오징어와 약간은 독특한 이 페스츄리 오징어, 그리고 가문어 슬라이스 바베큐 맛을 준비했습니다. 건어물은 주종을 따지지 않고 술과는 굉장히 잘 어울리고, 특히 이 건어물을 먹을 때는 개인적으로 와사비 마요에 찍어 먹으면 정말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세 가지 건어물을 와사비 마요와 함께 안주로 준비했고요. 그럼 이 블랙바틀과 조니워커 레드라벨을 한 잔씩 따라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컬러는 블랙바틀 쪽이 조금 더 진하지만 이 카라멜 색소가 영 점 이사 퍼센트 포함되어 있다고 적혀 있어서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요. 전반적인 느낌은 조니워커 레드라벨도 그렇고 이 블랙바틀도 추정되는 숙성 연수 대비는 색이 굉장히 짙어 보입니다. 이 두 제품 다 사십 도의 도수로 레그가 굉장히 빨리 흘러서 뭔가 녹진한 맛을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그럼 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음, 방금 오픈했는데도 알코올이 거의 찌르지 않고요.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의 그 그레인의 곡물 향이 나면서 약간 흐릿한 피트가 느껴지는데, 음, 이게 병 모양에서 오는 그런 강력한 피트가 느껴질 거라는 캐릭터와는 상반되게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이네요. 음, 그 peaty함 뒤로는 약간의 그런 플로럴한 꽃향기도 조금 나는 것 같고요. 살짝 감귤류의 그런 시트러스함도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조니워커 레드도 한번 향을 보겠습니다. 어, 레드라벨은 알코올이 조금 치네요. 알코올이 많이 느껴지고 이 피트의 스모키한 느낌도 조금 더 많이 느껴지지만 특징적으로는 이 곡물의 그 그레인의 비릿한 향기가 많이 나서 향만 봐서는 블랙바틀이 조금 더 맛있게 느껴지는 느낌입니다. 그럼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블랙바틀부터 한 모금 마셔볼게요. 오, 맛있네요. 이 가격대에 비해서는 굉장히 맛있는 느낌이고 알코올이 살짝 느껴지긴 하는데 일단 먼저 드는 생각이 조금 달달한 그런 과일의 맛이 먼저 느껴지고요. 혀 위에 올라왔을 때 입안을 살짝 감싸는 약간 스모키한 느낌이 있는데 그 느낌이 탈리스커나 아니면 이런 아일라 위스키처럼 강한 느낌은 아니고 비교하자면 조니워커 블랙 정도라든지 아니면 조금 더 약한 발렌타인 십이 년 이 정도 느낌의 피트가 섞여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 모금 마셔볼게요. 음, 약간의 그 버번 cask 느낌의 카라멜도 느껴지는 것 같고요. 피니쉬는 굉장히 짧고 입안에서 사라지지만 전반적인 느낌이 부담스럽지 않게 밸런스가 좋고 blended 위스키임에도 불구하고 그 그레인의 거부감스러운 그런 향이 많이 느껴지지 않아서 개인적으로는 괜찮은 것 같네요. 그럼 이 조니워커 레드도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조니워커 레드는 확실히 조금 거친 느낌이 있어요. 조금 거칠고 이 목 넘김이나 입 안에서 느껴지는 질감도 약간 따끔거리고 목을 조금 긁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스모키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블랙바틀보다는 조금 강하게 느껴지지만 약간 물을 탄 것처럼 싱거운 느낌이 느껴지네요. 분명히 블랙바틀이 훨씬 더 부드럽게 넘어갔지만 이 조니워커 레드가 무언가가 빠져있는 약간 싱거운 느낌이 많이 듭니다. 다시 한 모금 마셔보겠습니다. 음, 그레인의 곡물 향도 조니워커 레드에서 훨씬 많이 느껴지고요. 다만 이 특이하게 구운 사과 같은 그런 약간 달달한 과일의 향이 조니워커 레드에서 도드라지는데, 이 두 개만 비교해 놓고 보자면 맛의 복합적인 면이라든지 이런 부드러운 질감, 이런 부분은 블랙바틀이 훨씬 더 괜찮게 느껴집니다. 그럼 안주도 한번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와사비 마요는 꼭 이렇게 오징어로 섞어야 제맛인 것 같더라고요. 음, 역시 와사비랑 같이 먹어야 맛있네요. 제 채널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는 애주가 분들이 많으실 테고, 그럼 이 건어물을 안주로 즐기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요. 음, 저 같은 경우는 건어물을 이 남대문에 갈 때 위스키를 사면서 같이 사거나 아니면 그 동대문과 을지로 사이에 있는 건어물 시장에 가서 구매를 하는데요. 이 두 곳 모두 구매하기 전에 마음껏 먹어볼 수 있어서 굉장히 좋고요. 먹어본 다음에 구매를 할 때도 모바일 온누리 상품권을 사용해서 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기본적인 금액 대비 양도 굉장히 풍부하고 서비스로 맛보고 싶은 견과류나 건어물을 챙겨주기 때문에 집이 서울이신 분들에게는 굉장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런 건어물이나 견과류는 이런 위스키와 다르게 택배 배송이 되기 때문에요. 드셔보시고 구매를 하신 다음에 괜찮다면 나중에는 택배 구매로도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건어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고려해 보셔도 좋겠네요. 기회가 된다면 다음에 제가 건어물 시장 갈 때 한번 이 전반적인 시장의 분위기와 제품들을 촬영해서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블랙바틀은 정말 가격 대비 마시기 괜찮은 것 같네요. 뭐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조니워커 레드보다는 더 나은 것 같고요. 다만 이 많은 분들이 조니워커 블랙과 비교를 하시던데 조니워커 블랙과 비교하기에는 살짝 부족한 면이 많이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확실히 조니워커 레드는 그런 저숙성의 느낌과 그레인의 곡물 느낌이 많이 나서 이 블랙바틀과 직접적으로 비교를 하면 약간 밀린다는 인상을 지울 수가 없네요. 물론 이거는 제 개인적인 입맛과 취향을 기준으로 한 거기 때문에 어떤 분들에게는 이 조니워커 레드가 훨씬 맛있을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깜빡하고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쪽에 보이는 이 페스트리 오징어가 저는 이번에 처음 구매해봤는데 정말 맛있더라고요. 이 페스트리 빵처럼 겹겹이 오징어가 층져 있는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이 스모키함과 단맛, 짠맛이 함께 포함되어 있어서 안주로 정말 괜찮고 매력 있어서 건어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꼭 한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그럼 오늘 이 이만 원대 가성비 위스키 블랙바틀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들 오늘도 즐거운 위스키 생활 되세요.